안녕하세요. 위대한 요리장의 생애와 맛있는 맛 이야기 요리사~랑연구소 김광오TV 김광오 교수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위대한 요리장의 삶과 맛있는 이야기, 요리사랑 연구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묶인 개를 챙기는 요리사, 개를 사랑하는 주방장 그 열세 번째로 당진 시곡동 출퇴근길에서 매일 만나는 오랜 친구 하얀색 베쿠의 소식을 몇 개월 만에 다시 담아보려 합니다. 제가 베쿠를 안지는 이곳으로 이사온 지 이 년이 된 이후였는데요. 오늘은 이 친구의 인생을 생각해 보면서 묶인 개를 주제로 이야기를 해 보겠습니다. 묶인 개는 사람들에게 동네와 관련이 없거나 소외되어 있다는 것이 내포되어 있는 단어입니다. 하물며 우리나라 속담에는 묶인 개의 인생이라는 비하하는 표현이 있지요. 이 속담은 묶인 개가 늘 그대로 있듯이 아무런 변화도 이루어지지 않는 상황을 비유적으로 표현하는 말입니다. 즉, 묶여있는 상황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그대로 머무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속담은 한 가지 상황에서 변화가 필요하다는 경고를 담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김광오TV 김광오 교수입니다. 오늘이 이천십사 년 삼월 이십칠일 목요일 오전 여덟 시입니다. 출근길인데요. 내가 아침 매일 만나는 묶인 개의 안부를 묻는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야, 이 봄비가 이렇게 내리는데 우리 베쿠, 아, 저렇게 지금, 어, 눈치를 보고 쳐다보고 있습니다. 아, 매일 아침에 관심을 보고 인사를 하는데 아이가 좀, 어, 나이를 좀 먹어가지고 안녕. 아, 비가 오니까 지금 아이가 바깥에 나오지 않고 이렇게 노상에, 어, 묶여져 있습니다. 얼마나 외롭겠습니까? 한두 해도 아니고 벌써 저 친구를 안 지가 이 년 정도 됐는데요. 어, 이게 그 비를 맞지 않게 이렇게, 어, 막이 가려져 있고 물하고, 어, 먹이가 되어 있는데 먹이는 지금 사료통은 지금 아무것도 없는 것 같습니다. 놀랐어요. 어, 이게 눈 보세요, 눈. 어, 시베리아 허스키, 예, 이 종자인 것 같은데 순해 보이지만 굉장히 무섭습니다. 예. 그래서 얼마 전에 보면 여기 보면은 이게 없었는데 개 물림 주의, 예, 만지지 마세요, 물립니다. 가까이 오지 마세요, 물립니다. 자, 경고판이 돼 있는데 저도 한번 밥을 주다가 간식을 주다가 물린 적이 있다고 지난번에 얘기했는데 옛날엔 저기 없었는데 지금 물린 사람이 또 있었나 봐요. 예. 이게 묶여져 있는 개를 건들면 책임은 접근해서 물린 사람한테 있기 때문에 어, 나옵니다, 드디어. 예, 왜냐면 제, 내, 이게 간식을, 예, 예, 간식을 본 것 같아요. 어, 통닭 한 마리가 이게 크기 때문에 편의점에서 하나에 천팔백 원 주고 산, 어, 닭 다리 그 뼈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게 비가 오는데도 시선이 지금, 지금, 예, 닭뼈에 지금 있는데, 어, 다른 개와는 달리 이렇게 막 촐랑거리지 않고, 예, 이렇게 가, 얌전히 앉아 있습니다. 이렇게. 예. 예. 이제 조심하게 줘야 됩니다. 이 닭뼈인데 얘한테는 좋은 간식이 되겠죠, 그죠? 예. 닭, 닭뼈를 그 소화할 수 있는 기능이 충분히, 어, 되는, 어, 동물이기 때문에 이게 성견은 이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니까 일단 겁이 나가지고 이게 입에 주어지지 못하고 일단 던져야 되는 상황이 벌어지는데 흙이 묻을까봐, 예, 걱정입니다. 네. 자, 조, 조심히, 조심해서 닭뼈를 주도록 할게요. 자, 자, 먹어.
내 친구 베쿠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매일 한 곳에서 짧은 줄에 묶여 지내고 있는 인생을 가진 친구로 굳은 얼굴과 표정에도 그 슬픔을 내포하고 있는 것만 같아 오늘같이 비오는 날과 잘 어울리게 괜히 짠하고 슬퍼지는 하루입니다.
먹을 거를 지금 인지하고 있습니다. 인지 안 하는 게 아니라 경계를 더 하는 것 같아요. 먹어. 잘생겼죠, 그죠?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네. 일단은, 어, 먹을 거는 확보를, 어, 해서, 어, 경계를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저거를 만약에 건드리면, 예, 건드리면 그냥 백 퍼센트 물립니다. 예. 그러니까 애가 그 나이가 저 있기 때문에 일반 어린 그 개처럼 이게 촐랑거리지 않고, 일단은 동물의 특성이, 개의 특성이 먹이를 자기 영역에 확보를 하면, 예, 일단 경계를 먼저 하는 것 같아요. 경계를. 그게 특성인 것 같습니다. 예. 여기 조그만 그 고기 조각이 떨어, 뼈 조각이 떨어져 있어도 어, 절대 버리는 거 하나도 없이요. 예, 후각이 인간의 천 배가 넘어가는 이 동물이기 때문에, 예, 이게 지금, 어, 조심스럽게 아내를 보는 건데 아내는 아무것도 없죠. 조그만 조각이, 예, 저렇게 찢어서, 예, 이제 확인을 합니다. 아내가 있나. 생각보다 굉장히 똑, 똑똑하죠. 저게 못 먹는 거를 아는 겁니다. 먹, 먹지 못하는 걸 이미 알기 때문에 조그만 뼈 조각이 하나 있는데, 예, 그거를, 예, 골라서 먹는 것 같습니다. 종이는, 입에 들어간 종이는 다시 뱉어내죠. 예, 저 하나 찾았습니다. 아, 우리 이제 다 먹었는데 종이에 묻어진 기름의 맛 때문에 그러는 것 같은데 안타깝죠. 아, 정말, 어, 불쌍하다는 표현보다는 이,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개가 주는 위안이라고 할까요? 예, 너무 크고, 어, 저 종이, 어, 저 종이를 처분을 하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왜냐면 견주께서, 예, 견주께서 보시면 어, 속상해 하실까봐, 어, 견주는 내가 봤을 때는 저기 카페 그 사장님이 주인이 아닌가 싶은데, 어, 젊은, 어, 부부이신 것 같은데, 어, 깨끗이 치워놓고 가야죠. 그게 매너죠, 그죠? 근데, 어, 우리 그, 우리 개가 무서워서 지금 접근을 못하고 있습니다. 아, 이미 우리, 어, 베쿠는, 어, 음식을 다 먹은 거를 확인했고요. 종이에는 이제 관심이 없습니다. 예, 이제 사주 경계를 하고 있는데, 좀, 저 치워, 치워줄게. 저리가, 저 치워줄게. 그래, 치울게. 어, 너무 무서워요. 무서워서 접근을 못 하겠습니다. 비켜.
어떡하죠? 비켜라. 깨끗이 치우겠습니다. 음식물 쓰레기를, 아니, 휴지를 깨끗이 수거를 합니다. 안전하게 휴지통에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베쿠가 잘 지켜보고 있고요. 아, 절대 경계를 늦춰서는 안 됩니다. 네. 맛있는, 맛있게 먹는 모습 보여줘서 너무 고마워. 어, 개한테는 이런 시간이 짧은 그 오 분의 시간이지만 어, 굉장히 기대가 되는 시간입니다. 매일 어, 물론 견주께서 밥을 잘 챙겨주시겠지만 어, 처음 먹어보는 간식들이기 때문에 이 맛에 대한 기억을 어, 좋게 해주기 바랍니다. 어, 너무 고마워. 행복을 줘서. 음, 잘 있어. 이따 저녁에 보자. 빠이빠이. 안녕. 안녕. 잘 있어. 계속 시선을 지금 떼지 않고 있습니다. 이따 저녁에 봐. 다섯 시에 올게. 빠이빠이.
동물학대는 엄연한 범죄이며 이는 동물들에게 의도적으로 폭력을 가하는 행위를 포함합니다. 이러한 행위는 동물의 고통과 고통을 초래하며 법적으로 처벌될 수 있습니다.
아, 이렇게 동물에게 간식을 주고 이렇게 출근할 때면 하루 종일 기분이 좋습니다.
동물학대는 다양한 형태로 나타날 수 있으며 가정 내에서 학대부터 상업적인 동물농장에서 학대까지 다양한 경우가 있습니다.
진짜 내 삶에 있어서 위안이 되는 것 같고
이러한 행위는 최근 동물복지에 대한 인식이 높아지면서 사회적으로 더욱 부끄럽고 비난받는 행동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너무 행복한 날이었고 기대가 되는 하루입니다. 여러분, 어, 동물을 사랑하셔야 됩니다.
이 같은 저의 의견은 베쿠의 견주님을 지목드리는 것이 아니며 우리 모두 동물을 사랑하자는 의도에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동물학대는 엄연한 범죄입니다. 행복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상으로 요리사 랑연구소 김광오TV 김광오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